안녕하세요. 한유진 집사입니다. 먼저 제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성도님들과 나눌 수 있도록 간증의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차례 간증의 권유를 받고도 참 많은 거절을 하고 이 자리에 서게 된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매 하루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이고 하나님으로 인해 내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전 뭔가 보여지고 변화되어지는 것에 초점을 맞춰 간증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인데 말입니다. 작년 십이월쯤 지휘자이신 정은주 권사님께 카톡이 왔습니다. 한 찬양의 영상과 함께 이 부 예배의 성가 찬양을 다은이와 함께 드리고 싶다는 연락이었습니다. 오 학년인 다은이는 자신의 의사표현과 싫고 좋은 것에 표현이 뚜렷해지고 사춘기의 문턱을 넘을 즈음이라 조심스럽게 내용을 이야기하고 같이 하면 좋겠다 하니 단번에 거절을 했습니다. 딸과 함께 하나님께 찬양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상상만 해도 너무 기쁜 저와는 달리 다은이의 의사표현이 너무 완강해서 지휘자님께 아무래도 힘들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기도하며 같이 기다려보자 하셨고 실전 연습이 들어가기 전까지 다은이와 함께 이동할 때마다 자연스럽게 찬양을 들려주며 함께 듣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거부하지 않고 잘 들어주더니 여러 번의 설득 끝에 다은이의 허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월 마지막 주 주일 아동부 부장님께 전화가 옵니다. 다은이가 아동부와 연합으로 드리는 어버이 주일에 대표 기도를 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데 그 다음 주에 성가 찬양을 함께 드려야 하는 상황에서 당황스러웠습니다. 이 주 연달아서 많은 성도님들 앞에 서야 할 다은이가 걱정되고 아무리 육 학년이어도 많이 떨리고 두려워할 거란 생각에 잠시 멈칫했지만 다은이에게 묻지도 않고 알겠다고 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다은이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물론 마지못해 알았어 했지만 그 순종하는 마음에 엄마인 제가 감동이 되었습니다. 기도문은 다은이가 써보는 게 좋겠다 하셔서 다은이가 기도문을 쓰고 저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제 옆에서 기도문을 찬찬히 읽어내려가던 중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해주세요라는 문장을 듣는데 순간 제 마음에서 울컥함이 올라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 순종하게 해주세요라는 그 아이의 고백이 수십 년을 신앙생활 해온 엄마인 저에게 많은 생각과 깨달음 그리고 그 순종에 대한 의미를 다시 깊이 묵상하게 하는 시간을 주었습니다. 어린아이의 손끝에서 나온 그 기도의 고백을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하면서 내 삶에서 하나님께 기쁘게 순종하고 있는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생각하며 그 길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말입니다.
아이를 통해 순종의 의미를 묵상하게 하시니 다은이의 순종의 모습이 제가 본받아야 할 모습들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동부와 연합으로 오월 첫 주 예배가 드려지게 되면서 성가 찬양도 갑자기 바뀌게 되고 한 주에 두 가지의 큰 일을 다 해야 하는데 다은이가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아이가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까 엄마인 저는 또 걱정을 했지만 걱정을 바꾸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다은이가 자신에게 맡겨진 이 상황을 기쁘고 즐겁게 받아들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의 감사와 기쁨이 저 딸에게 임하게 하소서. 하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가장 기쁘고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살아야 할 이유를 알아가는 저처럼 다은이 또한 하나님을 평생 찬양하고 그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대표 기도와 성가대와 함께 찬양하는 당일 그 자리에서 오히려 저보다 더 떨지 않고 자신에게 맡겨진 모든 것을 잘 감당해내는 다은이를 보고 있는데 제 마음속에서 또 울컥함이 몰려옵니다. 제가 울컥한 이유는 이혼할 당시 아이의 양육권과 친권을 두고 오롯이 저만 생각했던 이기적인 마음과 행동이 떠올랐습니다. 그 당시에 한유진은 한유진 외에는 정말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도 않았고 신경 쓰고 싶지도 않았고 하루라도 빨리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때 다섯 살이었던 다은이는 저보다는 아빠하고 유대관계가 더 좋았었고 가정 안에서 저만 외롭다라고 속았던 때였습니다. 그때 제가 떠오르며 만약 그때의 감정을 계속 유지하고 다은이를 제가 양육하지 않았다면 지금 다은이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었을 건데라는 생각에 지금의 이 상황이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다은이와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표현할 수 없는 감동으로 벅찬 순간이었습니다. 어느 날 목사님 말씀 가운데에서 내 안에 예수로 가득 차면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어 못 견디는 상황이 온다고 하셨습니다. 인천제일교회에 와서 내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다시 회복되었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난 것이 저의 딸 다은이었습니다. 내가 아니면 나에게 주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딸 다은이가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에 휩쓸려 살아갈 생각에 비록 내 생황, 상황이 애를 양육하고 키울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못할 것이 없다는 믿음으로 다은이를 데려오게 되었고 지금까지 이곳에서 함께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딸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쓰여지는 그 순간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이런 기쁨을 맛볼 수 없었을 것이란 생각에 감사한 주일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다은이의 이름의 뜻은 다 은혜로다의 의미로 다은이입니다. 제가 결혼하고 오 년 만에 주신 귀한 자녀였고 하나님의 선물인 다은이를 인간적인 생각으로 대했던 제 모습을 너무 많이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하루의 피곤함에 못 이겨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때 엄마를 돕는 다은이, 제 옆에서 늘 친한 친구처럼 엄마를 토닥여주는 이쁜 딸로, 또 교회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믿음의 좋은 선생님들과 아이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성장하고 있는 다은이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상과 비교하면 살기에 좋은 환경과 많은 것을 누리고 살도록 해주지는 못하지만 믿음의 유산을 바르게 물려주어 하나님의 자녀로 빛을 발하며 자신의 삶을 선교적인 삶으로 살아간다면 다은이의 인생은 그 누구의 인생보다 더 멋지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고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우간다 선교를 다녀온 간증들을 너무 많이 해서 고민했지만 저와 같은 고민으로 인해 선교에 발을 딛지 못하는 성도님들에게 도전할 수 있는 동기를 줘야겠다는 마음에 짧게 나누고자 합니다. 우간다 선교를 발표한 순간부터 제 마음은 뛰기 시작했습니다만 항상 제 생활 형편과 상황은 제가 쉽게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방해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선포하였으니 기도하고 준비하며 안 되는 상황에서도 제 것을 드리면 선교를 준비할 때에 하나님께서 상황을 열어주심을 경험합니다. 첫 번째로 작은 회사라 연월차가 자유롭지 못하지만 사표를 쓸 결단으로 사장님께 말씀을 드렸고 제 이야기를 들으신 사장님은 허락을 하셨습니다. 사장님의 마음을 두고 기도한 결과의 응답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선교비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늘 선교마다 자금의 계획을 세우고 하지만 이번은 돌발 상황이 있던 터라 제가 계획했던 것과 달리 선교비를 더 빨리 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포기해야 되나 싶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 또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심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정말 제가 마련할 수 없는 금액에서 정확히 모자란 부분까지 채워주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셨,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사랑이 부족한 저에게 사랑을 부어주시는 경험이었습니다. 가기 전부터 기도할 때마다 아프리카의 아이들의 눈을 생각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지 궁금했습니다. 우간다 아이들을 마주했을 때 마주한 눈은 순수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삶에서 부족함이 있어도 슬프거나 낙심한 눈이 없어 보였습니다. 옷이 찢어져 온전하지 못해도 신발이 없어 맨발이어도 그들의 눈에는 뭔가 모를 행복이 느껴지고 평안함이 보였습니다. 지모교회의 헌당 예배 때에 특송을 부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수백 명의 눈이 우리 교회 선교팀을 향해 바라볼 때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선교팀에게 집중하고 있었고 무슨 뜻인지 잘 몰라도 우리를 바라보는 그 눈들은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속에서 이들도 내가 사랑하는 영혼들이란다.
내가 널 사랑하듯 내가 사랑하는 영혼들이란다 라는 마음의 감동을 주셨고 그 이후부터 주체할 수 없는 감사의 눈물로 찬양을 불렀던 것 같습니다. 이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더 많은 영혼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겠다는 깨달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고백처럼 선교는 내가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받고 오는 것임을 다시 느끼는 우간다 선교였습니다. 저 또한 제가 갈 수 있는 상황이어서 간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내가 내디딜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을 모든 성도님들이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장시간 비행과 장거리의 이동에도 불구하고 제 허리는 역시나 또 안 아팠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또다시 우간다로 가야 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인천제일교회 교인으로서 신앙생활을 새롭게 다시 시작하게 된 지도 벌써 횟수로 팔 년 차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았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단어는 은혜입니다. 제 삶에서 가장 어둡고 침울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던 그때, 영적인 갈급함과 목마름으로 나의 안식처가 될 곳을 갈망하던 그때에 인천제일교회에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이곳에서 만난 이제일 목사님과 교역자님들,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믿음 생활을 하는 지금이 저는 너무나 좋습니다. 가끔은 인간적인 계산과 계산으로 관계가 힘들기도 하고 재정적인 부분에 힘듦도 있고 때론 섭섭마귀가 틈을 놓지 않고 저를 노리고 있지만 그래도 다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돌아오는 훈련을 시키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훈련을 통해 제 모습을 하나하나 바꾸어 가십니다. 말로만 하던 것을 행동으로, 생각으로만 하던 것을 행함으로, 기억만 하던 것을 실천으로 바꾸어 가고 계십니다. 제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제 간증을 듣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임하기를 기도하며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서만 받으시길 원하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